안녕하세요. 주마식법입니다. 오늘 매매들 잘 하셨습니까? 모처럼 우리 시장 오전 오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뭐 그런 장세였고, 양시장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미국 에프오엠씨도 있고 내일 우리 시장은 옵션 만기를 앞두고 반발 매수에 나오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 것 같습니다. 우리 시장은 뭐 가격 조정은 어느 정도 지금 된 뭐 흐름이고 기간 조정이 지금 현재 필요한 상황 같습니다. 글로벌 증시 상황도 잘 살펴보시고 외국인 수급과 환율, 어, 그리고 금융투자 수급을 면밀히 보시면서 대응하신다면 뭐 좋은 결과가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 어제부터 수익 계좌는 안 보여드리고, 안 보여드리고 했고, 앞으로는 상승할 만한 종목 혹은 관심 가질 만한 종목 위주로 리뷰하려고 합니다. 어, 시간상 많은 종목은 못하겠지만 잘 참고하셔서 매매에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시장 상황을 한번 볼게요. 오전에는 뭐 원전과 대북주 관련주 그리고 대선 관련주 중소형 건설주가 강세를 띄었다면 오후에는 철강주들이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모처럼 자동차는 동남아 코로나 접종률이 높아진다고 해서 차량용 반도체 수급난 해소 기대감으로 상승 나왔고, 그리고 이차전지 등은 뭐 전체적으로 강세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시장 종합을 보시면은 뭐 상승 종목이 어, 하락 종목보다 훨씬 많고, 어, 프로그램 음, 순매수가 오전에는 매물이 좀 나왔다가 장 후반으로 갈수록 순매수로 돌아선 모습이고, 개인하고 코스피에서는 개인하고 외국인들이 순매도하였고, 기관, 뭐 투신, 특히 금융투자들이 수급 들어오면서 어, 코스피 시장을 잘 이끌어 갔습니다. 코스닥은 반면에 개인은 뭐 양시장 다 팔아 제끼고 있었고, 어, 모처럼 외, 외국인들이 어, 이천억 넘게 순매수 들어오면서 코스닥도 어, 모처럼 일 퍼센트 넘게 어, 상승을 했습니다. 음, 아무튼 뭐 지금 현재 환율이 조금 내린 상태고, 어, 나스닥은 지금 상승해 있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인 뭐 시장 분위기는 좋은 흐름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어, 시간 시간마다 꼭 참고하시면서 대응, 어, 매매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지수 보시면 코스피인데요. 어, 지금 저점을 찍고 지금 계속 하락을 하면서 저점을 찍고 봉우리 조그맣게 하나 만들 다음에 어, 지금 쌍 바닥 만드는 모습인데 아직은 뭐 안심할 그런 자리는 아닙니다. 여기서 뭐 다시 글로벌 시장이 안 좋다 그러면은 다시 뭐 빠질 수도 있고 내일 뭐 에프엠씨에서 뭐 별로 안 좋은 얘기 나오면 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음, 좀 이런 상태에서 지금 이제 가격 조정이 어느 정도 좀 내려왔다면 어, 옆으로 좀 기면서 좀 시간 조정을 좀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토캐스틱상 지금 뭐, 어, 바닥권에 지금 와 있지만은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요 좀 하락분 있는 부분을 좀 시간 조정으로 해서 좀 반영을 시켜서 좀 시간적으로 어, 위에 있는 뭐 들고 있는 분들을 물량을 좀 소화하는 뭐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이런 상황이고 뭐 다행히도 이천구백 원대는 지켜주고 어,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코스닥도 저점 찍고 봉우리 조그맣게 하나 만들고 오늘 양봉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 어, 좋은 흐름이 이어지겠지만 계속적인 상승보다는 옆으로 좀 횡보하면서 시간적인 어, 그런 어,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시간적인 조정이 어, 좀 이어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매매를 한다 치지만은 뭐 중장기로 뭐 쭉 어, 계속 상승하기보다는 어, 좀 잘 살펴보시고 어, 내일 옵션 만기일 지나서 다음 주 초 중반에 어, 우리 시장이 어떤 흐름으로 가고 글로벌 시장도 좀 나아지는 모습이 보이는지를 살펴보시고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 뭐 그런 문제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어, 글로벌 시장이 좀 안 좋습니다. 아무튼 우리 시장도 뭐 뒤쫓아가는 뭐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 아무튼 지금은 이제 시간적인 음, 조정이 좀 필요한 구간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 잘 살펴보시고 뭐 분봉에 보시면은 어, 오전부터 뭐 상승을 시작해갖고 계속 상승 그 위에서 돌고 있다가 어, 요렇게 어, 상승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무튼 뭐 참고하시고 어, 매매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종목을 보시면은 오늘 음, 종목은 음, 종목 뭐였더라? 어, 새로닉스 했습니다. 새로닉스 어, 여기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 이런 자리 신고가 있는 데를 돌파하면은 매매 가능했, 가능했고, 그 다음에 여기 볼린저 상단을 돌파했기 때문에 또 좋은 흐름으로 이어지면서 또 상한까지 갔습니다. 어, 물론 뭐 계속 흔들다가 어, 오후장에 들면서 상한가를 붙였지만은 아무튼 뭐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우수AMS, 어, 요 종목도 어, 요 근처에 오천이백 원 돌파하는 자리에서 단타가 충분히 나오는 자리 있기 때문에 우리 또 카톡에서도 오천이백 원 요 유지되면은 요런 자리에서 들어가고, 어, 지금 위에 역배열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상한가를 가지 않으면은, 어, 주가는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꼬리 달고 내려옵니다. 이런 꼬리 달고 내려올 때 관심을 갖고 거래량이 나오면서 갈고 뭐 좀 눌러줄 수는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내려왔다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은, 어, 꼬리를 먹으면서 오일선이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려면은 주가가 양봉 캔들이, 어, 저기 이백이십일 선 근처나 아니면 돌파하고 뭐 꼬리 달고 내려오는 뭐 그런 모습으로, 어, 나오는 양봉이 하나 나와서 오일선이 육십일 선 위로 올라오는 뭐 그, 그런 모습이 보이면은, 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저점 찍고 지금 오일선 타고 올라갔다가 오일선 밑으로 내려오면은 다시 오일선 탈 때, 어, 그 자리가 매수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 이런 자리는 무조건 단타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단타만 해도 수익 나오고, 아니면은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 어, 반 정도 들고 가면서 오천이백 원 요 자리만 이탈을 안 하면 계속, 어, 수익이나, 어, 아니면은 뭐 한 며칠 들고 가서 요 이백이십 선을 돌파하는지, 어, 여기를 맞고 떨어지는지를 보고, 어, 오일이 육십일 선을 골든크로스 나는 그런 초입 구간이 나타나면은 그런 자리에서 매매, 매매하시고 오일선을 쭉 타고 가는 모습 보고 오일선 이탈할 때까지 계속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좀 오늘, 음, 좋은 흐름으로 보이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보고 했고요. 그 다음에 크리스탈 신소재는 뭐 어제 말씀드린 종목이죠. 어제 말씀드리고 오늘 몸통 안에 이렇게 달라붙었고, 이런 꼬리에서 오늘 공부하든가 장중에 들어가시든가, 어, 일단 추세 때 지금 삼각 수렴하는 자리에 지금 있기 때문에, 어, 하단 추세 때만 이탈 안 하든가 아니면 육십일 선이 지금 고개를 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내일 뭐 토끼 나오고 이렇게 바람개비 패턴으로 가면서 꼬리를 먹으러 올라가면서 이백이십 선을 돌파해 준다면 이런 자리에서 또 단타 나옵니다. 그리고 쭉 오일선이 육십일 선을 또 돌파하는 그런 자리 나오고 오일선 밑으로 다시 내려오면은 뭐 이십일 선이 쫓아오면서 거기서 지지받고, 어, 삼파 시작하는 그런 자리 나올 수 있으니까 잘 살펴보시고, 어, 매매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또 그리고 한 열 시쯤에, 열 시쯤에는 어, 또 카톡으로 에너토크 요 한 삼, 사 퍼센트 어, 상승하고 있을 때 요 종목을 관심 갖고 매매하라고 해서 또 들어가신 분은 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습니다. 아, 아무튼 어, 강한 모습으로 오늘 움직였습니다. 물론 뭐 여기 이백이십일 선까지 목표를 두고 매매 진행하라고 했는데 상한까지 갔습니다. 물론 내일 갭 뜨고, 어, 두 캔들 정도 먹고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내일, 어, 또 이렇게 뭐 쉬었다가는 뭐 이렇게 거래량 줄이고 이런 모습 나오겠지만은 아무튼, 어, 오일선이 육십일선으로 올라오려면 캔들이 연속해서 이렇게 크게 나오고 오일선이 육십일선으로 쫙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오일선을 살짝 이탈하면은 이십일선이 그 밑에 받쳐주면서 이십일선을 지지받고, 어, 한파 파동으로 갈 수 있는 그전 자리가 나올 수 있, 있겠습니다. 아무튼 뭐 삼, 사 퍼센트 여기 오일선을 살짝 올라타는 삼, 사 퍼센트 있는 데서, 어, 또 한 열 시쯤에 톡을 보내서 또 매매하신 분들은 큰 수익 나셨을 거라고 봅니다. 음, 이런 상황이고, 장 후반에는 포스트, 포스코강판 또 강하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흙탕물 있는 데서 올라오면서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상한가 아니면 꼴입니다. 어, 상한가 아니면 꼴이고 여기를 돌파하면 꼭 육십일선 아니면은 이백이십일선이 만약에 육십일선 위에 있으면 육십일선, 어, 장기 이평선이 역배열이 되기 때문에 이백일선 한번 치고, 어, 내려오는 뭐 조정을 줄 때, 어, 밑에서 기다렸다가 매매하시고, 지금은 이백일선이 밑에 있는 상황에서, 어, 지금 단기 이평선들이, 어, 역배열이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면은 이런 것도, 어, 내일, 어, 이런 자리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면은 또 쫓아 들어가서 신규로 들어갈 분은 매매 가능하고, 아니면은 거래량 없이 몸통에 이렇게 달라붙은 어, 모습이 보이면은 일단 종배라든가 아니면 꼬리를 이렇게 달리면은 꼬리 부분에서, 어, 장중에 매매 가능하다고 볼 수 있지만은 내일 또 옵션 만기일이고 하니까 조금 장 후반에는, 어, 조심스럽게 매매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인포스탁 한번 보시면은 좀 섹터별로 보면 철강, 음, 주가 굉장히 강하게 장 후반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대장주는 포스코 강판이고 그 외에 이제 중소형 철강주들이 지금 올라왔고, 어, 뭐 포스코 뭐 대형주, 대장주이지만은 아무튼 전체적으로, 어, 철강주들이 장 후반에 올라왔고, 철강 뭐 중소형주도 마찬가지예요. 쭉 지금 오늘 상승이 엄청 크게 올라왔죠. 오전에는 뭐 원전 뭐 관련주들이 올라오고, 어, 상승 뭐 했습니다. 여러 가지 일진파워 뭐 여러 가지 원전 관련주들이 오전에 상승을 이어졌고, 어, 그 다음에 자동차 관련주들은 전체적으로 흐름 좋았습니다. 차량용, 차량용 반도체 수급, 어, 좀 해소된다는 뭐 그런 소식에 또 모처럼 뭐 예를 들면 뭐 현대차 뭐 이렇게 바닥권에 있다가 슬슬 올라오면서 오늘 또 이런 계기로 주가가 어, 오일선 타고 요것도 올라갔다가 육십일선 위로 올라갔다가 이제 오일선 깨고 내려오면 이십일선이 밑에서 지지받고 또 삼 파 흐름으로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뭐 자동차주들이 뭐 이런 계기로 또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또 한 번씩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동차 관련 주들 뭐 관심 있는 분들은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런 것도 가끔 한 번씩 참조하셔서 어떤 종목들이 대장으로 움직이는지를 꼭 한 번씩 살펴보라 그랬죠. 어, 아무튼 어, 오늘은 전체적으로 상승 흐름이 이어졌기 때문에 종목 뭐 잘 선택하실 수 있는 뭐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수익들 충분히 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종목을 여러 종목을 다 뭐 보고 뭐 판단할 수 있겠지만은 음, 라방에 오셔서 매매하시는 거 보시고 또 같이 매매하시면서 또 수익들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또 우리 찐팬분들 라방에 있고 어, 오늘은 모처럼 또 좋은 흐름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어, 내일도 이 흐름이 계속 이어졌으면 합니다. 오늘 하여튼 매매하신 분들 고생 많으셨고 어, 내일도 화이팅 하셔서 꼭 수익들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 봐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어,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